아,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입니다. 세븐나이츠 사 주년 타이틀에 걸맞는 클래스, 세계관 최강자, 스토리 분량 최다 보유자, 드디어 구사황 태오의 각성입니다. 크, 야, 세계관의 애정을 한 몸에 받는 캐릭터인 만큼 추가 시나리오도 빵빵한데요. 배룡과 함께 보면 또 새로운 내용이 나올지도 모르니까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우선 각성 전 상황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실까요? 마지막 멤버 태오의 양아들 타카까지 합류하면서 드디어 나이트크로우가 모두 모였죠. 오를리가 적의 근거지를 향한 문을 열고 태오와 나크 일행은 다크나이츠의 음모를 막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태오의 옛 친구 실베스타, 숙적인 카일까지 부활하면서 강력한 적들 또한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타카는 아버지 대신 각성 카일과 대치하다가 큰 부상을 입기까지 합니다. 나크 멤버들은 강력한 적들을 막기 위해 이미 모두 파괴의 힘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태오만이 그 힘을 계속 외면하고 있었죠. 망설이는 태오에게 오를리는 일침을 날립니다. 이대로라면 그때와 같이 지키려 했던 것을 잃을 뿐이라고 말이죠. 듣고 있으니까 차라리 한 대 패는 게 나을 정도로 날카로운 충고를 날리는 오를리. 스토리를 잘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세나 세계관에서 요 파괴의 힘이란 그냥 단순히 먹으면 강력해지는 무적 아이템이 아닙니다. 받아들이는 사람의 내공에 따라 아예 몸을 먹혀버릴 수도 있는 무서운 힘이죠. 어떻게 보면 강력한 힘을 얻기 위해 제 살을 깎는 셈입니다. 아무래도 태오는 아주 오래전부터 파괴의 힘을 누구보다 가까이서 봐왔고 이미 한번 봉인에 실패한 전적이 있기 때문에 그 힘을 받아들이는 것이 더욱 두려울 수밖에 없겠죠. 파괴의 힘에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모습도 숱하게 봐왔을 것이고요. 그러나 그를 믿고 희생하는 나크 멤버들을 보며 태오도 오랫동안 지켜왔던 고집을 드디어 꺾은 듯합니다. 그리고 장소를 알 수 없는 폐허의 공간 속 각성한 태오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각성 대 각성으로 그의 오랜 숙적 카일과 대치하는데요. 와, 진짜 각성 구사왕들끼리의 대결은 이런 비주얼이 나오는군요. 그리고 나오는 태오의 명대사 어리석구나를 시전하며 시나리오는 종결되죠. 누가 세계관 최강자가 아니랄까봐 각성 시나리오도 이렇게 폭풍간지를, 정말 대사 하나하나 존멋 요소는 다 갖다 놓은 듯 하네요. 물론 배룡은 이런 거 정말 좋아합니다. 태오는 간지, 간지는 태오. 솔직히 태오의 각성이기 때문에 평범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일러스트 퀄리티가 미쳤네요. 이전보다 훨씬 더 위풍당당해진 태오의 모습, 어리석은 것들을 내려다보는 듯한 이 차가운 시선과 푸른빛으로 빛나게 된 흉터. 크, 야. 뒤쪽을 보니까 검은 빛의 날개도 생겼습니다. 나이트크로우의 수장, 진정한 큰 까마귀의 모습으로 거듭난 각성 태오네요. 물론 스토리에 걸맞게 스킬 성능과 모션도 미쳤습니다. 차이를 느껴라.
스토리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태오가 각성한 만큼 앞으로 폭풍 같은 전개가 펼쳐질 것 같다는 예감이 드네요. 물론 사 주년을 맞아 인게임 부분도 업데이트가 많이 되었습니다. 우선 메인 컨텐츠인 무한의 탑, 레이드, 심연의 탑, 보스전 네 가지가 새롭게 리뉴얼되었죠. 무탑과 심탑이 합쳐진 새로운 컨텐츠로 훨씬 더 많은 재화를 편리하게 얻을 수 있게 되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기간 업적도 빙고판 형태로 리뉴얼되었네요. 또 배룡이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 영웅과 장비를 드래그로 편하게 교체하고 장비 교체 시에 상세 정보를 바로 팝업으로 띄워준다고 하니까 부대 관리가 전보다 훨씬 더 편해지겠습니다. 이외에 각성 보석 옵션도 변경이 가능해졌네요. 그리고 제일 파격적인 업데이트, 스킬 강화가 생겼죠. 새로운 재료 영웅 루아를 소모해서 스킬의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 앞으로 이 기능이 어떻게 활약하게 될까요? 매우 기대가 되네요. 전체적으로는 지루해졌던 컨텐츠가 리뉴얼되고 귀찮았던 부분들이 엄청 편리해졌습니다. 거기다가 이번 사 주년 이벤트로 무려 총 오천 루비의 보상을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갓독자 여러분들 놓치지 않고 꼭 다 받아가세요. 그럼 배룡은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게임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